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먼저 구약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사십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이사야 사십 장 일 절 말씀부터 봉독합니다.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신약의 말씀은 누가복음 사 장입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십구 절의 말씀 봉독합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옆에 분하고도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뻐하고 축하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늘의 기쁨과 평화가 가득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심을 사모하며 기다리는 대강절 네 번째 주일에 드리는 우리의 예배가 오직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예배가 되어 하늘의 문이 열리는 큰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올해도 어김없이 성탄절, 크리스마스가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즐거운 성탄이어야 함에도 사람들이 무감각합니다. 무기력함과 무력감으로 인해 기쁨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인지 성탄의 인사도 없고 얼굴에 환한 미소도 없습니다. 전화를 받으면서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하면 상대방이 어쩔 줄 몰라 합니다. 어떤 분은 미리 크리스마스 하면서 쑥스러워합니다. 이게 성탄의 계절, 대강절 기간 동안 하는 인사가 메리 크리스마스인데 딱 하루만 하려고 작정하신 분들 같아요.
왜 이렇게 된 것일까요? 이 시절이 어렵고 힘들고 불안하기 때문입니다. 위로받아야 할 사람은 많은데 위로할 사람이 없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처럼 오늘 이 시대도 위로받아야 할 사람은 넘치는데 위로해야 할 사람이 없기 때문에 세상이 온통 혼돈과 다툼과 절망투성이가 되고 말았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오늘 우리나라는 누가 누구를 위로하면 우리 사는 세상이 기쁨과 평화가 넘칠까 생각해 보았어요. 먼저는 대통령이 백성들을 위로해야 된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식을 잃은 슬픔에 빠진 채 어쩔 줄 몰라 하는 세월호 참사 희생자들과 그 부모들을 위로해야 됩니다. 내용이 어떻든 성탄과 연말연시를 맞이하는 대통령은 국민들 가운데 가장 큰 아픔을 겪고 슬픔과 절망과 분노에 빠져있는 저들 피해자들과 부모들을 위로해야 됩니다. 찾아가도 만나주지 않고 손을 내밀어도 손잡아주지 않고 슬픔의 눈물을 흘려도 닦아주지 않고 위로하지 않으니 그 부모들이 위로받을 길이 없습니다. 대통령이 나서서 그들의 손을 잡아주고 위로하고 눈물을 닦아주어야 합니다. 그래야 이 나라에 희망이 있고 기쁨이 있습니다. 한 나라의 백성들이 한이 쌓이면 나라가 편할 리가 없습니다. 아무리 할 일이 많고 바쁘다고 하여도 대통령은 이 나라 백성의 위로자가 되어야 하고 그들의 눈에서 흐르고 있는 눈물을 닦아주는 지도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 성탄의 계절에 대통령이 저들을 청와대로 초청하여 함께 대화를 나누고 위로하였다는 기쁜 소식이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둘째로 우리나라에서 대통령 다음 가는 국회의원들이 백성들을 위로해야 됩니다. 자기들 각자가 입법기관이라고 큰 소리를 치면서도 백성을 위한 법안을 만드는 일에는 여야를 막론하고 제대로 된 법안 하나 만드는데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노인들은 절대 빈곤에서 벗어나는 생존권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장년들은 안정된 일자리를 원하나 해고정리의 칼날 앞에서, 명태의 칼날 앞에서 어쩔 줄 몰라 하고 있습니다. 청년들은 오포의 시대를 살면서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고 절규함에도 국회의원들이 이 나라의 입법기관이요 지도자된 저들이 백성을 위로할 줄 모릅니다. 자신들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 총선에 이기기 위해서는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하면서도 당리당략에 빠져서 백성들을 돌보지도 않고 위로하지도 않으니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백구 명의 기독교 국회의원들이 이 성탄의 계절에 백성들을 위로하고 섬기는 아름다운 법안을 제출하고 통과시켜서 온 나라가 기뻐하는 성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세 번째로는 교사들이 학생들을 위로해 주어야 합니다. 예로부터 스승으로 존경받던 선생님들이 학생을 위로해 주지 않습니다. 유치원에서부터 어린이집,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대학교에 이르기까지 선생님들이 학생을 위로하려 하지 않습니다. 버릇이 나빠질까 봐서 그러는 것인지, 지식 전달자로 만족하고 있는 것인지, 학생을 자신들의 소유물이나 분풀이 대상으로 생각하는 것인지 모르나 학생들을 상대로 선생님들이 행하는 폭행과 폭력과 추행이 반복되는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서 매우 안타깝습니다. 일부에 한정되는 것이라고 할지라도 선생님이 그랬다. 이 말이 얼마나 백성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지 모릅니다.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는 학생들인데 어려서부터 너무 많은 짐을 지고 가느라 어깨가 축 처진 이 학생들 위로하기보다는 효율적이고 더 많은 효과를 내기 위해, 더 많은 성과를 바라는 부모들을 만족시키기 위해 교, 학생들을 위로하지 못하는 교사들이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오늘의 교회는 어떻습니까? 이 백성의 위로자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까? 자기들 존재만을 지키기 위해, 유지하기 위해 몸부림치고 있지는 않습니다. 오늘 말씀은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순명하는 교회입니까? 이 백성의 위로자로 살아가고 있는가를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이 기록된 배경은 이스라엘이 망하고 유대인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포로 생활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유대인들이 무엇을 기대할 수 있었겠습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어떻게 해서든지 살아남아야 생존해야 할 것을 생각하며 살았던 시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그렇게 끝이 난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사십 장에서 역사적인 초점이 극적으로 바뀝니다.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는 많은 경고가 있습니다. 너희가 이 말을 듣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면 포로로 잡혀갈 것이다.
엄청난 경고와는 달리 사십 장, 사십일 장에 가면 소망과 위로의 메시지가 가득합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에게 저들의 할 일, 저들의 사명을 일러주셨습니다. 이제 백성들은 책망하고 경고하는 것에서 그들을 위로하는 것이 너희들의 사명이라 말씀해 주십니다. 그 위로는 위로할 사람이 없음을 슬퍼하는 백성들의 탄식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이요 응답입니다. 인간의 힘은 그 어떤 위로도 되지 못했음을 깨달은 백성들에게 여호와 하나님만이 그들의 힘이요 능력이요 위로가 됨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고 하시는데 내 백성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좀 더 나아가 말하면 하나님의 손에 포로된 자들, 하나님 앞에서 범죄함으로 하나님의 포로가 되어 형벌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형벌로 인해 포로가 된 백성들에게 위로가 된다면 무엇이 위로가 되겠습니까? 형벌이 끝이 났다. 이제는 포로 생활에서 해방되었다는 선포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절의 말씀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마음에 닿도록 말하라. 지나가는 말로 하지 말고 마음이 통하고 진심이 전달되도록 위로하라는 것입니다. 참으로 귀한 말씀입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주께 하듯 하라는 말씀처럼 무슨 말을 하든지 마음에 닿게 하라는 이 말씀은 우리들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귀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서로 말할 때 마음에 닿게 말하십시오. 자녀에게 말할 때도 진심이 통하도록 마음에 닿도록, 부부간의 대화를 나눌 때도 마음에 닿도록 해보십시오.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도 듣는 사람들의 마음에 닿도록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을 전할 때 듣는 사람들의 마음에 감동이 일어나도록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세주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시는 예수님 위로자이십니다. 가난한 자들을 향해 너희가 복이 있다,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이다 말씀하시면서 위로하십니다. 포로된 자들에게 자유를 선포하시는 예수님 능력자이십니다. 죄의 포로된 자들, 죽음의 포로가 된 자들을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심으로 죄값을 치르시고 자유케 하신 예수님이 진정한 우리의 위로자이시며 능력자이십니다. 눈먼 자를 다시 보게 하시는 분 예수님이십니다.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시는 이는 오직 예수님뿐이십니다. 이제는 형벌의 때가 아니라 은혜의 때라고 선포하시는 분은 우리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찬송함이 마땅합니다. 나의 마음에 근심 구름 가득하게 덮이고 슬픈 눈물 하염없이 흐를 때 인자하고 부드러운 음성으로 부르사 나를 위로하리 누가 있을까? 주 예수, 주 예수, 주 예수밖에 누가 있으랴? 슬퍼 낙심될 때 내 친구 되시는 구주 예수밖에 다시 없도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위로자, 영원히 변치 않는 위로자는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다른 곳에서 위로받고자 하여 이것저것 기웃거려도 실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사랑과 위로를 더해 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우리들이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을 전하는 위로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위로에는 여러 가지 종류의 위로가 있습니다. 이 성탄의 계절에 다양한 위로를 베풀므로 그곳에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첫째는 물질적인 위로입니다. 물질을 통하여 어려운 가운데 있는 이들을 위로하는 것이지요. 물질을 대단히 중요시하는 요즘에 이런 위로는 상당히 효과적입니다. 우리 교회 각 기관들이 일 년 동안 봉사의 손길을 펼쳤어요. 몸으로만이 아니라 물질적인 위로를 베풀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셨을 줄로 믿습니다. 저는 얼마 전에 큰 기쁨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생각지도 못했던 돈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거금 백만 원이 생긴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잘하면 저처럼 될 수 있습니다. 문자가 왔어요. 목사님, 저 김진영입니다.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목사님이 전도사 시절 팔십 년대 초에 저를 만났을 것입니다. 저는 그때 기억이 생생하고 너무 잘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목사님은 기억 안 나시겠지만 저는 목사님께 빚이 있습니다. 자세한 건 다음에 한번 뵙고 말씀드릴 터이니 먼저 목사님 통장 번호 좀 부탁드립니다. 계좌번호 달래요? 여러분 보내요, 안 보내요? 못 보내. 네. 하, 팔십 년대 초? 하, 생각해보니까 제가 지금도 쌩쌩하지만 그전에는 얼마나 팔팔했겠어요? 근데 잘 생각도 나지 않는 그 삼십여 년 전에 시대를 돌아가려고 아무리 머리를 돌리고 돌려도 기억이 안 나? 그러니 제가 통장 번호 보내주겠어요? 안 보내주겠어요? 저나 여러분이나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아, 이거, 이거 뭐야? 뜬금없이 통장 번호 보내달라는데 보낼 수도 없고 궁금하기도 하고 그렇게 하루를 보냈습니다. 근데 그 다음날 다시 전화가 오고 문자가 왔어요. 목사님, 제가 팔십 년도 결핵에 걸려서 학교 보건소에서 약을 타먹으면서 포기하지 않고 그 시절을 지낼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목사님입니다. 기억나지 않으시겠지만 저를 불러서 이만 원 줬대. 여러분, 삼십 년 전에 이만 원 큰 돈입니다. 예? 이만 원 주셨는데 그것 받고 자기가 얼마나 힘을 얻고 위로를 받았는지. 제가 나중에 돈을 벌면 오십 배로 갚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가능해져서 목사님 보내드리도록 할 터이니 계좌를 주십시오. 제가 혼자 생각하기를 그때 좀 더 많이 줄걸. 좀 더 많이 줄걸. 저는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뭘 베풀었는지, 진짜 준 건지 안 준 건지 전혀 생각이 나지 않는데 그 학생의 마음에는 닿았던 모양이에요.
그리고 지금까지 믿음으로 잘 살고 있다는 소식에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이 물질적인 위로를 통해서 백 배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왕 줄 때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심리적인 위로가 있어요. 찾아가서 상처 입은 마음 위로해 주는 것입니다. 위로와 인정과 격려의 눈길로 상처 입은 심령을 위로할 수 있습니다. 따뜻한 말로 위로할 수 있습니다. 가만히 손을 잡아주고 기도함으로 얼어붙은 마음을 녹여내며 위로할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영적인 위로가 있습니다. 내 속사람, 내 영혼이 하나님의 위로를 받을 때 놀라운 치유의 역사, 변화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한 사람의 영혼이 위로받을 수 있는 길, 오직 예수님께 있습니다. 할렐루야. 죄의 멍에를 메고 곤고한 삶을 살아가는 자들의 멍에를 깨뜨려 주실 분은 오직 예수님 뿐이십니다. 소망, 소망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소망이 되시고 소망을 주실 분은 오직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뿐이십니다. 실수와 실패로 다시 일어설 수 없다고 믿음의 길에서 좌절한 영혼에 힘을 불어넣어 주시고 위로의 손길로 일으켜 주실 분 또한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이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위로를 받을 때에 놀라운 치유의 역사와 변화의 역사를 체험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유일한 해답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우리의 희망으로, 우리의 미래로, 우리의 성공으로 삼아야 합니다. 그때 영적인 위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주님, 저는 주님밖에 없습니다. 나를 위로할 분도 주님밖에 없습니다. 나의 소망도 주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엎드려 주님 앞에 아뢰면 주님 여러분들을 위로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로하시고 회복시키기 위해 그 증거로 사랑하는 아들을 우리를 위해 보내셨습니다. 아픔과 고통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시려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나오는 자들의 고통의 멍에를 벗게 해 주셨습니다. 위로함을 얻게 하여 주시고 새 힘과 용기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백성들을 위로하라 하시면서 하나님의 위로가 전달되어지는 곳에 기적과 치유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십니다. 감당할 수 없는 고통 가운데 쓰러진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위로가 임할 때에 새 힘을 얻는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시간에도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나온 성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함께 치유의 역사가 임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이렇게 묻고 계십니다. 누가 내 위로를 받았느냐? 누가 믿음으로 전진하고 있느냐? 이 시간 응답하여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하심에 마음을 여십시오. 하나님께서 나를 위로하심에 감사를 드리십시오. 그리고 그 위로와 함께 주시는 믿음으로 전진하는 용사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로하시고 회복시키시고 우리를 파송하십니다. 너희는 가라. 가서 내 백성을 위로하라 하십니다. 형제와 자매들 따뜻한 눈길로 위로하며 격려합시다. 슬픔 가운데에서 일어나기를 원하는 사람들을 사랑의 손으로 붙들어 줍시다. 위로의 말로 희망과 꿈이 살아나도록 하십시다. 무엇보다 사람의 영혼을 위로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증거합시다. 저들이 예수님을 통하여 위로를 얻고 생명을 얻고 삶이 온전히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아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성탄의 계절에 전함으로 곳곳에 하나님의 위로와 능력과 치유의 역사가 충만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